오늘 부산 공연을 하러 지금 서울역에 왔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항상 그 학교 갈 때도 그 서울역에서 저 버거킹을 항상 먹는데 지금도
버거킹. 쿠폰 지금 쓰려고 했는데 앱을 업데이트를 안 해서 <laughs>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돈을 더 내고 먹어야 됩니다 지금.
아 이런. 원래 매장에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지금 너무 촉박해가지고 삼십 분까지거든요. 근데 지금 십 분이 남아서 그냥 포장을 했습니다.
사실 케이티엑스에서 미스스 이야기 보면서 먹고 싶긴 했어. 근데
미스스한 이야기 shout out 한번 해.
미스스한 이야기님 영상 진짜 잘 보고 있습니다. 저도 괴담 보내고 싶은데 제 인생이 너무 순탄해가지고 <laughs> 괴담이랄 게 딱히 없어서.
그럼 내가 만들어줄게.
어, 한번 만들어줘.
내가 귀신인 척 해줄게 이제 옆에서.
어, 그래 좋아. 어, 택시 괴담은 이미 있었으니까 한 케이티엑스 괴담, 지하철 괴담도 있었거든 사실.
아 그러면 혹시 그 오늘 무, 무슨 무슨 버거 시켰는지 설명을 한번 좀 해줄 수 있을까?
동새우 버거에다가 새우 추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면은 예, 새우 진짜 좋은 거야.
와, 야, 새우 킬러.
새우 주세요. 빨리 부산에 도착했습니다라고 해.
자, 저희 이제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효종 형님 만나요.
그래서 저희 그 대학가요제 이 라운드에서 무대를 같이 한 효종 형님과 밥을 먹기로 해가지고
돼지국밥.
돼지국밥과 전 밀면 먹을 거예요. 형님 어디세요?
올리브영에 계시다는데 어디지?
나가면 있지 않을까요?
아 저기다.
밖에 올리브영 저 있다.
너네 겁나 눈에 튀어가지고 효종형님이 아마 보실 텐데.
그럼
형님 저 아까 못 보셨잖아요 케이티엑스에서.
어, 저기다. 저기 계신다.
어디요?
일단 아 역시 영하셔.
아 여기 저기 계십니다.
어? 어, 뭘 티비 나오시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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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나오셔.
어, 티비 나온 사람이다.
<laughs>
<laughs> 난 안 찍고 있는데.
저희 네, 브이로그 지금 부산 온 거 찍고 있거든요.
아, 저 이제 영상 찍거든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OYSTERS 광팬 소유중이라고 합니다. 아, 우연찮게 이렇게 다음 데이즈?
와. 네. 막내가 젓가락 나지?
왜 우리가 안에 앉았어, 그만?
어?
연장자가 안에 앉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버르장머리가 없어.
그러니까 그 아니라는 기, 개념은 약간 상대적인 거예요.
근데 안에 기준이 뭐예요?
저 푹신하고 편한 자리에.
맞죠, 형님? 아, 아, 아. 확실히 새우가 부산이라서 그런지 좀 실하네.
내가 아까 말한 거잖아 이거.
<laughs>
부산에서는 국밥을 먹어야지.
말을 로봇 부산에서는 국밥을 먹고.
이게 내 평소 말투야.
너, 너 형님이랑 별로 안 친하구나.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결이는 아는데.
빨리 한 입 먹고 형님 맛평가를 좀 해주시면.
근데 이거 다 넣어도 좀 모자랄 것 같아.
음, 국물이 맛있네.
다 넣으세요, 일단.
다 넣으라고? 이 정도만 넣어야겠다.
아.
너 국밥 안 먹잖아.
정말 형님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오! 어, 근데 양이 많다.
와, 근데 대짜라서 촬영할 때가 생각이 나네요.
대 시켰잖아.
원래 많이 그러니까 막 못 먹고 이런 사람이 아닌데 이게 확실히 양이 많고 제가 오기 전에 햄버거를 하나 먹어가지고
이거 편집은 누가 해?
이건 제가 해요. 이제 한 번씩 돌아가면.
반 영상씩 돌아가면서 형님이
다음 영상은 이제 형님이에요.
나 안 할 건데?
어? 어?
근데 지금 시작된 영상이 있어?
하나 있어요.
하나 있어?
네.
뭐 뭐가 문제인데?
지금 딱 봐도 이거 그거잖아.
뭐?
겉에 바른 거잖아.
아, 아 그거는 그거지. 흰색에 초코 바르는 거잖아.
야, 그냥 불만스러워?
그러니까 나도 그런 건 줄 알았어.
한마디 해. 영...
맥도날드 정신 차리십시오.
그거지. 흰색에 초코 바르는 빵. 아, 그거 안 좋아해.
빠바밤 빰빰.
응?
잘해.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고마웠어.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조심히 들어가세요, 형님.
너무 반가웠습니다.
그래, 갈게. 나 저기로 가야 돼.
이걸 딱 하면 오, 여기 있다, 얘.
이제 오방가르드로 버스 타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부산 버스 후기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멀미가 나네요.
결아, 버스 어땠어?
어?
버스 어땠어?
아, 버스 사십일 번 운전하시는 분 부탁드립니다.
아, 여기 있다. 써있다, 써있다, 써있다.
오, 맛있네.
어, 여기 있다.
냄새 결이 다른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약식으로 가셨어요.
이제 리허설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깎인 거 처음이야.
이거, 이거 공연하다 부러지면 어떡해요?
근데 이렇게 깎이면 보통 오래가.
형님,
말을 해, 결아.
형님.
공연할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얼스바운드 형님들 리허설 하는 거 구경하면서. 가만!